마음을 시원하게 은혜로 적시시는 말씀에 말씀에 말씀의 폭포수.
안녕하십니까. 말씀의 폭포수의 김대광 목사입니다. 지난주부터 말씀의 폭포수를 새롭게 진행하게 됐는데요. 말씀의 폭포수는요, 우리가 항상 교회에서 성경을 가지고 큐티도 나누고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고민하고 했던 문제들을 토론의 형태를 통해서 큐티의 형태를 통해서 은혜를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폭포수 같은 귀한 은혜가 청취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지난주에는요, 예수님의 계보의 말씀을 했고요. 오늘은 마태복음서 일 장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의 그 의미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도 스튜디오에 귀한 분들 나와주셨습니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옥희 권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한나 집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민구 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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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마태복음서 일 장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의미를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자, 성경을 우리 게스트분들이 좀 나눠서 봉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 본문은요, 뭐 우리 모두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예수님의 족보에 이어서 예수님의 탄생을 스토리 형태로 소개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예수님의 인간적인 혈통도 보여주고 있고요. 예수님이 완전한 또 신성을 입고 있는 것을 성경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보니까 그렇죠. 예수님의 탄생이 우연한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죠? 우연한 일이 아니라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탄생했는데 이것이 성령에 의한 잉태였고 또 천사가 요셉에게 개입도 하셨고요. 마리아에게 개입도 하셔서 이 모든 일들이 우연한 일이 아니라 이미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되어졌던 것들에 대한 성취다라고 마태는 소개하고 있어요. 여기 십팔 절에 보니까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지 않았다 그러죠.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라고 십팔 절에 소개하고 있어요. 어, 유대인들의 풍습에는 이래요. 우리나라 같으면은 약혼을 하고 그다음에 결혼하죠. 오늘 이 유대인들에게도 동일했어요. 정혼을 하고 또 결혼을 해요. 정혼을 하고 나면 일 년 동안은 동침을 할 수 없었고요. 그것이 유대인의 풍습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난 후에 결혼하는 의식이 있었습니다. 이 정혼이나 결혼은 동등한 법적 구속력을 가졌어요. 근데 오늘 마리아가 임신한 것은 엄청난 사건이죠. 인간적으로 바라보면. 그리고 그 속에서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 조용히 끊고자 했는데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셔서 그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왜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냐면 이 모든 일들이 우연한 일이 아니라는 거죠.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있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구약에서 이미 예언되었던 것의 성취라고 오늘 이 마태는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왜 꼭 예수님이어야만이 됐을까? 왜 꼭 이게 예수님이어야만이 됐을까요? 혹시나 뭐 다른 사람이 이 역할을 해주면 안 될까요? 예수님만이 가능하셨던 것은 아무 죄가 없어야지만이 온전한 희생의 제물이 될 수 있었죠. 근데 예수님만이 가능한 거죠. 혈통으로도 마리아를 통해서 날 수 있었던 것이고요. 또 성령에 잉태되어져서, 그래서 예수님은 온전한 인성과 온전한 신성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죠. 예. 우리 김민구 집사님, 어, 결혼하셨습니까?
네. 예, 결혼했습니다.
네. 결혼하기 전에 부인이 만약에 임신했다. 그럼 어떻게 하실 것 같습니까? 예, 뭐 상상하고 쉽지 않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이걸 물어보는 자체가. 그렇죠. 이 사람으로서는 거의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다라고 말하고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불미로운 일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인격적이고 굉장히 지혜로웠던 사람 같아요. 그렇게 해서 조용히 해결하고자 했죠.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이 우연한 일이 아니라 사실은 요셉도 충격이었지만 가장 큰 충격은 누구였을까요? 마리아였겠죠. 마리아도 그 충격이 아마 상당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하시는 일은 이처럼 이성적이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이치적이지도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선한 뜻이 무엇인지를 또 살피고자 한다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실 뿐더러 우리를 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온 인류의 죄악을 담당하시는 그 사역을 감당하시게 되죠. 우리 각자에게는 이름이 있어요. 예, 저는 김대광이고요. 우리 최옥희 권사님은 이름을 누가 지어주셨습니까?
선친께서 지어주셨는데요.
네.
구슬옥자의 아, 계집 희자
예, 왜 그런 이름을 지었다 그런가요?
옥구슬처럼 아름다운 여성이 되라고 그랬습니다.
예. 야, 좋은 의미입니다. 예. 예, 우리는 각자에는 다 이름이 있죠. 오늘 이십일 절에 보니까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라고 주의 사자가 현몽을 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오늘 예수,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그분이 예수예요. 그러면 오늘 이분의 그 전의 이름은 뭐였을까요? 우리가 죄 짓기 전에, 인류가 죄 짓기 전에도 이분은 계셨죠. 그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보니까 그분의 이름은 뭐였을까요? 오늘 이분이 오늘 예수라라고 말하지만 예수님은 구약에도 계셨을까 안 계셨을까요?
계셨습니다.
어, 계셨죠. 근데 그분의 이름은 뭐였을까요? 그냥 하나님의 아들 성자예요. 그죠? 우리가 죄 짓기 전이니까요. 근데 우리 인류가 죄 짓고 나서 오늘 예수님을 이 땅에 하나님께서 보내시고 그 이름을 예수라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예요. 오늘 우리의 각자의 이름은 너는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때론 뭐 부모님이든 누가 이름을 지어주죠. 뭐 목사님들도 이름을 지어줄 수가 있고요. 넌 이렇게 살아라 라고 하는 기원과 바램의 의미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은 누가 지어줬을까요? 전화 집사님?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나님의 이름은 누가 지어주지 않았습니다.
예, 그렇죠. 굉장히 당황스러운 질문들인데요. 예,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 뭐 야훼, 뭐 여러 이름들이 있죠. 그러나 그 이름은 누구로부터 지원받은 게 아니죠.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속성을 따라서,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그 이름을 명한 것입니다. 우리들의 이름하고는 다르죠. 그렇죠? 이 구약에 나와 있는 이름도요, 뭐 기원과 바램의 의미도 있고, 또 그때 태어났을 때 하나님의 간섭의 의미도 있고, 지역의 이름을 따서 지을 수도 있고, 여러 이름의 형태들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지금 살아가면서 쓰는 보편적인 이름은 넌 이렇게 살아라 라고 하는 그런 기원, 어떤 이 바램, 기대, 이런 형태로서 이름이 지어지죠. 오늘 하나님의 이름은 성품을 따라서 이름을 지었다면 예수님의 이름은 사명을 따라서 이름을 하나님이 지어주셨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하셨고요. 이제 마리아가 낳을 텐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해라. 이제 그 낳는 아들이 단순한 이름을 지어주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분은 이런 일을 하실 분이시다 라고 하는 사명을 지어주신 거죠.
오늘 우리가 각자의 이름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서 이름을 하나 더 얻은 게 있어요. 뭐죠? 성도죠. 그죠? 네, 성도. 성도라는 이름의 의미는 뭘까요? 하나님의 예, 말씀을 따라 거룩한 길을 걷는 사람이죠. 그죠? 예, 이처럼 우리는 각자의 기원과 바람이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는 우리의 본분이 있어요. 우리의 사명이 있어요. 근본적 사명 뭡니까? 예, 성도의 삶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탄생은 우연한 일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간섭하심도 있고요. 성령의 역사도 있었고요. 또 그 속에서부터 구약에 예언되었던 말씀의 성취의 역사가 곧 예수님의 탄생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이 절에서부터 소개되어지고 있는 것이 그거죠. 이미 구약 선지자로부터 예언되어졌던 말씀이다. 이 모든 일들은 오늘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 우연한 삶일까요? 아니죠.
아닙니다.
결국 우리가 사는 삶은 우연한 삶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 말씀 안에서 우리가 살아지고 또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요, 말씀하시고 약속하시고 그 속에서 우리를 이끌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일도 하나하나 그냥 살펴보면 그냥 개인적인 삶인 것 같지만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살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조나 집사님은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으세요? 어떠세요?
네.
뭐 괜찮아요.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그 약속이 목사님 때로는 어, 성경을 통해서 우리한테 주시는 말씀일 수도 있고 아니면 주일 설교 때 목사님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라고
음, 네. 예, 또 성경을 볼 때 깨닫는 말씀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들이 있겠죠.
예, 그, 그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기억해서 어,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사실은 우리가 그 약속 안에서 살아간다고 생각을 하면 이 모든 일들이 우연이 아니고 또 어려운 일 가운데서도 우리가 소망을 할 수 있는데 뭐 세상 사람들처럼 막연한 소망이 아니죠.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로 한 소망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약속을 근거로 모든 걸 바라보고 또 약속을 근거로 소망을 갖고 또 그 소망이 막연한 소망이 아니잖아요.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온 소망이잖아요. 약속을 근거로 보기 때문에 우리가 견딜 수 있고 이겨낼 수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 모든 일이 되었을 때에 와, 행운이다, 뭐 럭키라고 얘기할 때 우리는 말할 수 있죠. 아, 이건 행운이 아니야. 이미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던 것이고 이미 그 약속하신 것을 이루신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죠?
아멘.
아멘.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죠. 하나님은 이처럼 어떤 일들을 이루실 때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이루심으로 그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세요.
왜냐하면 그분은 인격적이신 분이시고 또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요, 두 가지 이름을 통해서 오셨어요. 이십삼 절에도 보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미라 라고 말씀했죠. 예수님의 이름이 두 가지가 있어요. 무엇이 무엇이 있습니까? 앞에서 얘기했던
예수,
예수,
예, 또 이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임마누엘,
임마누엘.
예, 그렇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두 가지의 사역을 하세요. 우리가 뭐 값을 여러 가지를 해야 된다는데, 예, 뭐 얼굴 값을 해야 되고 또 나이 값을 해야 되고 또 뭐가 있습니까? 이름 값을 해야 되고요. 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참 어렵습니다. 저는 잘 못생겨서 값할 게 별로 없는데. 자, 오늘 예수님은 두 가지 이름을 가지고 오셨어요. 예수라는 이름과 임마누엘이라는 두 가지 이름을 가지고 오셨어요. 예수의 이름의 의미는 저희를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이름이고요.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의 이름이세요. 예수님은 이제 당신의 생애를 통해서 이 두 가지의 미션, 이 두 가지의 사명을 감당을 하세요. 예수라는 이름을 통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 모든 죄악을 도말하시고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 어떻게 함께 하실까요? 우리가 아무리 죄를 범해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세요. 하나님이 모든 천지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 주권 안에 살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러나 여기서의 임마누엘은 실질적인 우리 가운데 내주하셔서 함께 하시는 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죄가 있기 때문에 함께 하실 수가 없으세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죄를 다 도말하시고 나셔서 이제 내가 너희들에게 무엇을 보내주시겠다 하셨습니까?
성령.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하셨죠. 보혜사 성령을. 그래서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내주하셔서 함께 해주시는 거죠. 임마누엘의 그 이름이 성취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두 가지의 사명을 가지고 오셨어요. 예, 첫 번째 사명 뭐라 그랬습니까?
죄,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 저희를
죄에서
구원할 자.
예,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셨고요.
구원할 자,
또 이십삼 절에 임마누엘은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우리와 함께 계시다.
우리와 함께 계신다.
예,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다. 예, 그냥 표면적으로는 함께 계시죠. 뭐 광범위하게는. 그러나 우리 속에 진짜 내주해서 함께 하시려면 우리 속에서 뭐가 사라져야 될까요?
죄가 사.
그렇죠. 죄가 사라져야 돼요. 그것을 죄를 사라지게 하실 분은 예수 한 분뿐이 없으신 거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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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예수님은 이 두 가지의 이름, 두 가지의 사명을 가지고 오셨고 이 두 가지의 사명을 이루신 분이 되세요. 근데 요셉이 그 앞에서 보니까 마리아가 임신을 했을 때 요셉이 충격을 받잖아요. 근데 이십 절에 보니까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요셉이 막 흥분하고 감정적으로 이성적으로 이성적으로 대처하지 아니하고 요셉이 어떻게 했다 그래요? 이 일을
가만, 가만히 생각해.
가만히.
예, 이 일을 가만히 생각했다 그러죠. 오늘 우리는 내가 이해하지 못할 일들이 벌어졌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있는 막 원칙을 따라서 흥분하고 막 불을 내고 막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은 뭘 해야 돼요? 이 일을 많이 생각해 봐야 돼요. 왜? 이게 기도죠. 묵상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이 심사숙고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이 일이 왜 왔을까? 나는 하나님의 사람인데 이 일이 왜 주어진 것일까? 가만히 생각했다 그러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자 할 때 그들을 하나님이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예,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가 그럴 때 현몽해 주셨다 그래요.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뜻이 과연 무엇인가 한 번쯤 더 생각해 볼 때 성령께서 우리 각자에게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일하시는지, 이런 일들이 왜 주어졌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인간적으로 바라보지 않을 때 우리 속에 뭐가 옵니까? 기쁨이 생기는 거고 감사가 생기는 거고, 그 일로 말미암아 인간적으로 그 일을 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해서 아, 이거였구나. 그 앞에 순복할 수 있고 아멘할 수 있고 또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십사 절에도 보니까요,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났을 때에 요셉이 아, 이런 놀라운 꿈을 꿨네. 야, 참 오늘 이런 꿈도 꿨네. 이러고 그냥 지나간 게 아니라 요셉은요, 그 꿈에서 일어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어요. 그리고 요셉은 어떻게 했다 그래요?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예, 이십사 절 같이 합독합니다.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예, 요셉이요, 잠에서 깨어나서 야, 이런 꿈도 꿨네 그러고 무시한 게 아니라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그 아내를 데려왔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감동을 받고 또 하나님 앞에 어떤 느낌도 있고 감동 여러 가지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우연한 일로 떨쳐버리는 것이 아니라 야, 신비적으로 이런 일이 있었네 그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요셉처럼 그 말씀을 소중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대로 그 아내를 데려왔다라고 해요. 분명히 요셉이 자기 생각도 있고 또 감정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나니까 자기 속에서 이 이는 풍랑이 싹 사라져 버렸어요. 그리고 그는 행동으로 옮겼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기도할 때 어떤 하나님의 감동을 받고 깨닫고 다 좋아요. 그런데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것은 더 악한 것입니다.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리고요, 요셉이 그 아내를 데려오고 나서 앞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십오 절 합독해 볼게요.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네, 요셉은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행에 옮기는 사람이었어요. 이때 당시에도 정혼과 결혼은 법적 구속력이 있었어요. 근데 오늘 정혼을 하고 나면 일 년 동안 동침을 하지 아니하고 일 년 후에 결혼하여 동침하는 것이 유대 법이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임신하게 되면 불륜을 행하게 되거나 어떤 일이 생기면 돌에 쳐 죽여도 되는 법이 있었어요. 근데 오늘 요셉은요, 하나님께서 이래 가시는 것은 이래 가시는 거고요. 오늘 자기도 동일하게 그 법도대로 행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혼했던 마리아를 데려오고요. 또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그대로 그것을 기억해서 그 이름을 예수라라고 요셉은 행동을 옮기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참 많은 것을 시사해요. 우리가 예수를 믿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입었고 또 예수님 때문에 죄사함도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은혜도 덧입고 살아요. 이처럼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에게 너무나 기쁘고 감격스러운 일이지만 예수님은 어떠신 분이실까요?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오신 분이세요. 또 마리아는 어떨까요? 예수님의 그 잉태를 자기 몸속에 받아들임을 통해서 생명의 위협도 또 죽음의 그 위기도 다 받아들여요. 또 요셉은 어땠을까요? 요셉도 내 사랑하는 아내예요. 그런데 인간적으로 보면 너무 괴로운 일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그 모든 희생을 다 감내해요. 이처럼 예수님의 탄생은요, 우리 모두에게는 너무나 감격스러운 일이지만 예수님에게도 마리아에게도 요셉에게도 엄청난 희생에 따랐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저 은혜의 수혜자가 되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자들은 누구일까요? 이처럼 그 고통을 감내할 수 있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자, 또 예수님은 온전한 신성과 온전한 인성으로 오셔서 그 모든 인류의 죄악을 짊어지실 수 있으셨어요. 그런데 오늘 요셉이 마리아가 했던 행동, 그 말씀을 소중하게 받고 그 말씀을 따라서 행동하는 이들의 모습, 그렇죠. 오늘 우리는 이 속에서 또 신앙의 교훈도 얻고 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값진 것이고 놀라운 은혜인지, 우리는 죄에서 그 어떤 구속에서 자유를 누려야 되지만 또 오늘 우리가 요셉과 마리아처럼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위해서 말씀하실 때 기꺼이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희생의 도구로 드릴 수 있는 자, 또 요셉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지 아니하고 말씀으로 그 모든 것을 이끌어갈 수 있는 오늘 이 요셉 같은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예, 우리 말씀을 들으면서 혹시 느꼈던 점, 또 궁금한 게 있으면 마지막으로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 김민구 집사님부터.
네, 오늘 말씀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어, 특별히 좀 기억이 나는 거는 요셉이 현몽한 말씀하실 때 그것을 소홀히 여기지 않고 그것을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그렇게 행동했던 것들, 그리고 또 가만히 묵상하고 기도하며 생각하고 행동했던 것들, 내 입장을 바라보지 않고 행동했던 것들이 가장 기억에 남고, 저도 어, 생활하면서 또 제 입장에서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또 묵상하며 기도하며 좀 생활했으면 좋겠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조한나 집사님.
네, 저는 저희가 그냥 흔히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이렇게 부르기만 했었는데 예수님의 그 전에는 성자 하나님이셨다는 것과 예, 한, 아, 네.
하나님의 아들, 예, 성자, 예.
근데 예수라는 그 이름이 사명을 받으셨다는 거가 좀 마음에 남았,
예수님이 감당하실 사역이시죠. 예, 예수님도 그렇고 임마누엘도 그렇고.
예. 그 이름의 뜻과 그러한 역할이셨다는 거를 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고요.
네.
그리고 모든 일들이 진- 우연이 아니라는 그 사실을 제가 인정한다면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묻는 신앙이 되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멘. 예, 최옥희 권사님.
하나님의 뜻을 어, 성취하는 데 있어서 우리 각자 사람들에게도 순탄하게 그냥 하나님께서 주셨으니까 아, 진행될 거라는 그런 저의 그 착오적인 생각이 있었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엄청난 희생이 따른다라는 것, 생명도 내놓을 그 마리아, 요셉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그 착오를 일으켰던 그러한 부분들을 다시 점검하며 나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우리 권사님에게 만약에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네가 잉태할 거라고 그러면은 어떨 것 같으세요? 받아들일 것 같으세요?
많이 씨름할 것 같습니다.
죽을 때까지 씨름하면 <laughs> 그런 은혜와 영광은 누릴 수 없을 텐데요. 그렇죠. 예수님의 탄생 너무나 놀라운 은혜와 감격이지만 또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면 어떨까요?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온 거예요. 모든 것들을. 결국에는 우리가 구원의 은혜라고 말하는 그 이면에는 뭐가 있어요? 이미 모든 것에 내려놓음과 희생이 있었어요. 오늘 우리가 그냥 바다만 누리는 그저 아무 생각이 없는 그런 은혜, 그런 예수, 그런 구원, 우리가 한번 좀 더 깊이 생각해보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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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게스트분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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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씀의 폭포수는요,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심층적으로 깊이 있게 토론도 하고 또 질문도 받고 답도 하면서 그 의미를 살펴가는 시간입니다. 게시판에 이 자리에 참석하고 싶으신 분들을 남겨주시면 함께 하시면서 또 하나님의 깊은 의미를 나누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우리 게스트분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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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 하나 들으면서 저는 물러가고자 하는데요. 유은성의 나를 사용하소서. 지금까지 말씀의 폭포수의 김대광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주간 승리하십시오.